나머지 그냥 참고만 하시고. 네. 아라비카 그 생두 품종은 총 세 가지가 있어요. 큰, 큰 종자, 큰 종자 세 가지가 있는데 제일 우리가 많이 아는 게 아라비카. 자, 아라비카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예, 들어는 봤어요.
네. 백 퍼센트 아라비카 커피. 네, 백 퍼센트 아라비카. 저 우리는 백 퍼센트 아라비카 커피만 팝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로 많이 쓰는 게 카네포라. 로부스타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네. 로부스타의 원래 큰 줄기는 카네포라예요. 카네포라인데 카네포라 중에서도 바로 아래가 이제 로부스타고, 로부스타가 이제 잘 알려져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로부스타라고 하는데 크게는 아라비카 혹은 카네포라라고 네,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리베리카라는 게 있는데 얘는 아직까지 너무 맛이 없어서 네, 유통을 안 하고 있어요. 네, 진짜 맛 없나 봐요. 먹어본 적은 없어요, 저도. 자, 그리고 아라비카 같은 경우는 아라비카 크게 에티오피아, Ethiopian이라고 하는데 에티오피아에서 시작된 그 커피, 그리고 티피카, 요게 이제 에티오피아 커피랑 티피카 커피가 아라비카의 엄마 아빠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카네포라의 이제 큰 부모님은 로부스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커피의 가공 방식, 자, processing이라고 하는데요. 자, processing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요. Washed processing, natural processing. 들어보신 적 있을, 있을까요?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네. 크게 두 가지로 나뉘고, natural processing은 또 두 개로 나눠집니다. Pulped processing, pulped natural이라고 하는, 그 다음에 semi washed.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고, pulped natural은 honey natural이라고도 합니다. 네. 그래서 processing은 총 네 가지, 더 크게 더 작게 좁게 나누면 두 가지로 나뉘어요. 자, 우리가 아는 커피는 갈색의 원두만을 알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 본래의 커피는 원두가 아닌 커피체리라는 열매에서 나오는 커피 생두를 로스팅하여 만드는 것입니다. 생두는 커피체리의 껍질, 펄프, 네, 여기 맨 끝에 빨간색, 이게 펄프예요. 펄프 안에 뮤실리지, 요 검은색, 네, 요 점액질, 그 다음에 그 안에 또 씨앗 이전에 파란색으로 된 parchment가 있습니다. Parchment. 그 다음에 그 안에 생두가 두 개로 쪼개져서 총 두 개의 커피 생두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가끔씩 이제, 어, 어떻게 보면 결정두인데 생두가 하나로 합쳐져 있는 애들이 있어요. 네, 그거를 peaberry라고 불리거든요. 예전에는 결정두였는데 지금은 얘네만의 특별한 맛이 있다라고 해서 peaberry도 고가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냥 생, 그냥 green bean은 우리가 반, 반구로 되어 있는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이제 우리 생두인데, peaberry는 이렇게 동그랗게 되어 있어요.
생두를 로스팅하기 전에는 반드시 가공 과정을 거쳐야 하는데 이것을 processing이라고 부릅니다. 커피의 processing은 크게 두 가지로 분류되고 더 세세하게 두 가지를 추가하면 총 네 가지의 processing이 있어요. 넘어갈게요. 자, 이제 이 시간에 주요 부터 커핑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cupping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커핑 준비물, Agtron 수치 넘버 오십오에서 육십오로 샘플 로스팅된 커피 원두. 네, 이거는 솔직히 그 에스씨에이가 정한 기준이에요. 근데 어, 내가 소고기를 비유를 하면 rare로 평가를 하고 싶다 라고 하면 rare를 하면 되고, medium well-done을 평가를 하고 싶다 medium well-done을 하면 돼요. 근데 생두를 평가하기 위해서는 요 Agtron 수치 사이에 있는 게 평가하기 좋다 라고 해서 정해진 수치고요. 내가 로스팅의 목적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 목적에 맞춰서 하시면 됩니다. 다양, 그래서 괄호에 쳐놓은 것처럼 다양한 로스팅과 다양한 커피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위의 수치에 맞춰야 하는 건 아니에요. 위의 수치는 에스씨에이에서 정한 cupping form입니다. 이 번 cupping bowl, 삼 번 cupping spoon, 사 번 타이머 두 개, 오 번 그라인더, 육 번 주전자, 칠 번 저울. 네, 미세할수록 좋아요. 커핑 순서 일. Cupping bowl과 cupping spoon을 준비합니다. 이. Cupping bowl과 cupping spoon을 준비했죠. 원두를 계량합니다. 물과 원두의 비율은 일 밀리리터당 영 점 오오 그램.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혹시 컵의 용량 재시는 법 아세요? 컵 용량 재시는 법. 내가 이 컵을 딱 샀는데 이게 몇 밀리짜리인지 컵인지 모르잖아요.
예.
정보가 안 써있으면. 그러면은 저울에다가 딱 놓고 정수, 정수를 가득 채워요. 물 일 밀리리터당 일 그램이거든요.
아,
그래서 그 그램을 삼십으로 나눕니다. 약 원래는 이십구 점 구일인데 삼십으로 나누면은 이게 몇 온스인지 몇 밀리 컵인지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컵, 이 볼 용량이 저희는 지금 이백이십오 밀리리터짜리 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십이 그램을 쓸 거예요. 그래서 이백이십오 나누기 영 점 영오오 하면은 커피를 몇 그램 담아야 되는지 나오는 거예요. 테이블에 계량한 커피가 담긴 cupping bowl을 섞이지 않게 구분하여 놓고요. 섞이면은 내가 무슨 커피인지 모르니까. 그래서 물을 붓기 전까지 향기가 날아가지 않도록 덮개로 덮어두기도 하고요. 타이머 한 개는 삼십 분으로 맞춰놓고 나머지 한 개는 사 분으로 맞춰놓습니다. 커핑 준비가 되면 삼십 분 타이머를 시작하고 fragrance를 맡아요. Fragrance는 물을 붓기 전에 나는 건향입니다. 참여 인원이 어느 정도 다 향을 맡았다면은 사 분에서 오 분 정도 향을 맡고 끓인 물을 볼에 부어요. 볼에 부으면 물을 붓는 순간 사 분 타이머를 시작을 합니다.
사 분 동안 wet aroma를 맡아요. 물이, 물이, 뜨거운 물이 부어지면서 커피가 가지고 있는 향미들이 나거든요. 그걸 맡고 그 후에 사 분 되면 breaking을 하고 crust를 제거하고 crust를 제거하면서도 향을 맡으면 좋습니다. 약 이십 분 동안 cupping을 하여 flavor, acidity, aftertaste, body, balance, uniformity, sweetness, clean cup, overall 점수를 매기고 삼십 분 타이머가 울리면 다 함께 평가 및 의견을 교환을 하면 돼요. 자, 나눠준 용지 보시면 네, 그게 cupping form이거든요. Cupping form을 보시면서 제가 여기 써놓은 설명을 읽어드릴게요. 맨 첫 번째 위에 있는 게 fragrance aroma인데 물을 붓기 전 향의 강도와 다양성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커피 냄새를 딱 맡았을 때 얘가 얼만큼 많은 향을 가지고 있느냐를 평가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양한 향이 나면 높은 점수를 주시면 되고 다양한 향이 나지 않으면 낮은 점수를 주시면 돼요. Flavor. 어, flavor부터는 물을 붓고 난 후에 평가를 하는 거예요. Cupping을 했을 때, 그러니까 마셨을 때, 컵, 그 다양한 맛이 얼마나 나는지를 느끼고 점수를 주면 돼요. 입안에 넣었을 때 다양한 맛이 느껴지면 높은 점수, 단조로운 맛이 느껴지면은 낮은 점수 주시면 돼요. Acidity. 무조건 산도가, 산이죠, 산. 에, 무조건 산도가 강하다고 높은 점수를 주는 게 아니에요. 산미라는 것은 신맛이 아니라 산의 맛입니다. 얼마나 좋은 산미가 나는지를 파악하여 점수를 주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다들 딸기 좋아하시나요?
네.
자, 딸기 좋아하시죠? 자, 딸기가 딱 먹었는데 시기만 해. 그럼 우린 그 딸기 맛없다 그러죠.
네.
네. 근데 얘가 먹었는데 달고 새콤하고 막 뭐 딸기 향도 강하고 이러면 맛있다 그러죠. 네, 이런 것처럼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Aftertaste, 커피를 입에 머금고 난 후 마시거나 뱉었을 때 지속된 향미와 여운의 길이를 가지고 평가를 해요. 딱 먹, 먹고 나서 음, 숨을 쉬었는데 그 길이가 길다. 높은 점수. 음, 쉬었는데 뚝 끊어진다. 낮은 점수. Body, 커피를 입에 머금었을 때 느껴질 무게감, body는 솔직히 좀 느끼기 어려워요, 처음에는. 네. 딱 먹었을 때 얘 커피가 많이 무겁다, 뭐 많이 미끌미끌거린다, 이런 감각은 좀 훈련을 해야 되는 거긴 한데 일단은 체크를 하셔야 되니까 알아두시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밸런스, 전체적인 균형 감각을 평가하고 대체적으로 그냥 위에 다섯 가지 항목의 중간값 체크하시면 돼요. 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가지고 산도가, 산미 점수가 팔 점 이오 점이야. 근데 body 점수는 칠 점 이오 점이면은 밸런스가 안 맞는 거잖아요. 네, 이럴 때는 밸런스 점수는 대략 칠 점 오 이렇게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uniformity, 다섯 개의 컵이 균일한 맛이 나는지 확인한 항목, 대개 결점이 없을 시 십 점이에요. Sweetness, 다섯 개의 컵 중에서 단맛이 확연히 떨어지는 컵에 체크하면 하면 되는데 없을 경우 십 점. Clean cup, 다섯 개의 컵 중에서 결점이 없을 시 십 점, uniformity와 같이 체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Overall, overall이 중요한데 나머지 평가는 관능 평가예요. 그래서 객관적으로 줘야 되는데 overall 같은 경우는 이 컵, 내가 이 커피가 마음에 들면 높은 점수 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내 개인적인 평가예요. 오버롤은. 근데 예를 들어서 다 점수 육 점 줬는데 어, 나 육 점짜리 커피가 너무 좋아. 팔 점 이렇게 주시면 안 되는 거예요. 막 그리고 이 커피 정말 정말 좋은데 막 팔 점, 팔 점, 팔 점 줬는데 난 근데 너무 좋은 커피 난 마음에 안 들어. 기분이 나빠. 육 점 이런 식으로 주시면 안 되고. 근데 좋은 커피를 체크하면 좋은 점수가 나올 수밖에 없겠죠, 당연히. 궁금하신 거 있으세요?
선생님, 체크를 뭐 어떻게 해야 돼요?
네. 네, 제가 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아, 내가 저기다 놨구나. 잠시만요. 자, 평균 점수는 육 점이 아니고 칠 점입니다. average는 칠 점이에요. 칠 점에서 칠 오, 칠 점에서 칠 점 오 점이 평균 점수고요. 네. 칠 점 아래로 떨어진 건 좀 많이 안 좋은 커피예요. 네, 많이 안 좋은 커피고 팔 점 이상이 넘어가면은 굉장히 좋은 커피입니다. 네. 그래서 칠에서 팔 사이에서 점수를 대부분 저, 칠에서 팔 사이에서 점수가 대부분 왔다 갔다 해요. 저는 아직까지 정말 높게 준 점수는 팔 점 칠오 점이었어요. 팔 점 칠오 점이면 진짜 거의, 어, 신의 커피라고 보셔도 돼요. 자, 그리고 그 드라이 브레이크, 여기 세-, 가로로 되어 있는 건 점수고 세로로 되어 있는 건 강도예요. 강도. 이 부분 있죠? 세로로 되어 있는 거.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이건 강도인데 이 향이 세게 나면은 위에 체크하시면 되고 약하게 나면은 아래 체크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약하게 나면은 당연히 점수도 낮겠죠. 세게 나면은 점수도 높겠죠. 이런 식으로 체크하시면 되고, 이해 안 되시는 거 있으세요? 자, 그럼 잠깐 앉아 계시고 제가 커핑 준비할 테니까 네, 잠깐 앉아 계셔서 한 십 분 정도 쉬고 계세요.